저것 봐!
우릴 놀리고 있어. 저녁 걱정은 없겠다. 어? 낚싯줄이 없네?
필요하면 이거라도 써서 가.
야, 이거 완전히 엉켰잖아.
엉킨 게 아니라 따은 거야. 널 위해 만든 목걸이야. 원래 있던 거 잃어버렸잖아.
고마워, 앙. 예쁘다.
잘한다. 세상 구하는 일 그만두고 목걸이나 만들어서 팔지 그래?
둘 다 같이 하면 재밌겠다.
으아! 나 그만 놀려! 야우!
앙, 나 어때?
어? 전체를 말하는 거야? 아니면 목만? 넌 어딜 봐도 이쁘거든.
얼레리 꼴레리 앙이 누굴 좋아한대요. 으아!
아이, 실은.
앙, 그만 놀려, 오빠. 앙은 내 좋은 친구야. 얼마나 다정한데. 모모처럼 말이야.
고마워. 누군가 곰한테 공격을 당하고 있어!
아, 꼬마야 안녕. 날씨가 참 좋지?
소리 질러서 쫓아버려요!
죽은 척해요. 그럼 그냥 갈 거예요.
오, 위험했어. <laughs>
저쪽에 있는 나무 위로 올라가요.
주둥이를 한 대 때리고요.
지그재그로 도망쳐요!
괜찮아. 아무 일 없을 거다.
저리 가!
점심이다. 다 우리 덕분에 사신 거예요.
고맙다. 하지만 결과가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걱정 안 했어. 우아주머니가 아무 일 없을 거라고 했거든.
후, 누구요?
아니, 우아주머니. 우리 마을에 사는 점쟁이란다. 미래에 대해 알면 아주 좋아요.
그런 것 같네요. 그래서 침착하셨던 거군요.
하지만 그 점쟁이는 틀렸어요. 아무 일 없긴커녕 죽을 뻔했잖아요.
안 죽었잖니. 어쨌든.